본문 성구 요한계시록 18장 22절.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는 것. 한기총 소속 교단 장로교의 교리. 식생활, 먹거리에 관한 소리가 사라지는 것. 생명에 관련된 음식이 없어지는 것. 신천지 예수교의 참 증거. 바벨론의 교권, 교리, 설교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예수교 강사 신규수입니다. 여러분은 요한계시록 18장 22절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계시록 18장 21절에서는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면서 이르기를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없어지면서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들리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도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들리지 않게 되는 맷돌 소리는 바벨론의 맷돌 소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기원전 540년경에 이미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멸망당해 이 지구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주 재림 때 없어지는 바벨론은 무엇이며 바벨론의 맷돌 소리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기총의 주장과 새천지의 진리를 들어보고 누가 참 증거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맷돌 소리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맷돌 도는 거. 이걸 다가 뭐 하죠? 네, 밥 해 먹죠. 콩물도 해 먹고. 옛날에는 콩물만 해 먹었지만 이거 여러 가지 했잖아요. 이건 뭐예요? 식생활이란 말이에요. 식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소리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 주여죠. 이제부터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요. 그냥 뭐 음악 소리 정도 안 들으면 돼. 이런 거 장식품? 아, 그래, 안 하면 되지 뭐. 근데 이제 점점 쪼여 들어와요. 뭐가? 음식을 못 해 먹어요. 음식을. 음식 소리가 없어져요.
식생활, 먹거리, 생명에 이제 관련된 게 없어지는 거예요. 큰 성 바벨론은.
성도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은 계시록 18장에 바벨론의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에 대해 증거하기를, 맷돌은 과거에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던 도구니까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은 음식을 만드는 일이 없어지니 음식 소리가 없어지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음식도 못 해먹고 식생활도 없어지고 먹거리도 없어지는 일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그럼 우리가 다 굶어 죽는 것일까요? 음식이 없어진다는 것은 기근을 의미하는데 마태복음 24장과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 성경상의 기근은 육적 양식이 없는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재림 때 식생활, 먹거리가 없어진다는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의 주장은 성경과 맞지 않는 자의적인 해석이며 사단의 비진리, 선악과이며 음행의 포도주입니다. 그렇다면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이 성경과 맞지 않는 억지 주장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4절에서는 하늘에서 온 자는 하늘의 것을 보고 들은 대로 증거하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증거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목사님의 개인적인 생각을 더하여 마음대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제 계시록 18장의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는 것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 새 천지의 성경적 바른 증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벨론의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는 이유는 마치 큰 맷돌을 바다에 던지면 맷돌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이 귀신의 나라 바벨론이 심판받아 없어졌기 때문이며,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참 의미는 귀신의 나라 바벨론이 심판받았으니 그곳에서 증거하는 교리, 곧 설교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림 때를 기록한 마태 24장에서는 두 나라가 서로 싸우는 전쟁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신 전쟁하는 두 나라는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입니다. 이렇듯 계시록이 성취되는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인 영적 예루살렘과 사단의 나라인 영적 바벨론 간에 전쟁이 있게 됩니다. 과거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 쳐들어와 성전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이방 나라입니다. 오늘날 계시록 성취 때에는 그 옛날 바벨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의 장막을 영적으로 무너뜨리고 멸망시키는 존재를 바벨론에 빗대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인데요.
요한계시록은 2000년 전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한 예언서로서 여러 인물과 사물과 지명과 국명을 빗대어 비유로 기록한 천국 비밀이기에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는 그 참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바벨론은 무엇일까요? 계시록 17장에 보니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을 타고 있는 큰 음녀가 있습니다. 이 큰 음녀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하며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합니다. 성경에서 자녀를 낳아 기르는 여자는 성도를 양육하는 목자를 의미하고 또한 목자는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이기에 우두머리, 곧 머리라고도 비유합니다. 한마디로 큰 음녀도 목자요, 일곱 머리도 일곱 목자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계시록 13장에서 용, 곧 사단에게 권세를 받은 거짓 목자와 그 조직체이며 하늘장막에 들어가 성도들과 싸워 이기고 하늘장막 성도들의 이마와 손에 짐승의 표를 했으며 하늘장막 성도들은 짐승에게 경배함으로 멸망당했습니다. 계시록의 약속대로 나타난 하늘장막을 멸망시키고 무너뜨렸기에 음녀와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곧 멸망자들과 그 조직체가 오늘날의 영적 바벨론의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바벨론은 왜 없어지는 것일까요? 계시록 12장의 아이와 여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로 이 바벨론 짐승과 싸워 이기고 이때부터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이 있게 됩니다. 이들은 계시록 13장에서 짐승 바벨론이 장막을 집어삼킬 때 666 짐승의 표하는 사건을 보고 들은 증인으로서 계시록 15장에서는 짐승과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계시록에 약속한 목자를 중심으로 모인 이긴 자들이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일곱의 금 대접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담아 계시록 16장, 17장, 18장에서 배도자와 멸망자, 즉 바벨론의 무리들을 심판하시니 바벨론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벨론의 교권, 교리, 설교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맷돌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는다는 계시록 18장 말씀의 참뜻이 되겠습니다. 과거 갈릴레이가 발견한 지동설이 옳다는 것이 세상에 드러난 이때에 모든 사람이 옳다고 믿었던 천동설을 이제는 더 이상 주장할 수 없게 되는 것처럼 바벨론의 거짓 목자들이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연구하여 성도들에게 마음대로 가르쳐 왔으나 계시록이 성취된 것을 보고 듣고 증거하는 참 목자이신 약속의 목자를 통해 그들이 증거하던 것이 사단의 비진리임이 드러나 심판받게 되니 더 이상 주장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들 잘 이해하셨습니까? 맷돌을 돌리는 손잡이를 어이라고 하는데요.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이 실제 맷돌로 주장하며 식생활 음식이 사라진다는 이 설교야말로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과 새천지의 증거가 이렇게 다를까요? 새천지가 이것을 여러분에게 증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새천지에는 일곱 머리 열뿔 가진 짐승의 정체를 보고 계시록 2, 3장대로 싸운 이긴 자가 계시기에 계시록이 성취된 것을 밝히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등불의 역사를 했던 배두자 일곱 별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그 등불의 역사를 멸망시킨 일곱 머리 열뿔 가진 짐승 멸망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계시록 2, 3장의 약속대로 이 짐승과 싸워 이긴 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물어보면 I don't know 해야 하겠습니까? 심판하는 흰 돌과 만국을 다스릴 철장과 영생하는 양식을 받은 이긴 자를 만나야 구원도 영생도 천국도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성도님들은 만났습니까? 저는 만났습니다. 오늘날은 계시록 22장 16절에 교회들을 위하여 보내시는 예수님의 사자를 만나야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는 것을 음식을 못해 먹는다, 식생활, 먹거리, 생명에 관련되는 게 없어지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한기총 소속 장로교 목사님의 설교는 보고 들은 것이 없는 땅에 속한 자들의 자의적인 주장인 것입니다. 이는 한기총 소속 목사님이 나온 신학교의 말씀이 없기 때문이며 말씀이 없는 이유는 말씀의 본체이신 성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속에 성령이 아닌 마귀의 영이 있게 되고 그 입을 통해서 거짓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은 마귀의 씨요, 그 씨로 나게 되면 마귀의 자식이 되어 마귀와 함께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4절에 보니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당시 사람들이 듣고 있던 말씀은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늘에서 온 자는 하늘의 것을 보고 듣고 증거하며 땅에 속한 자는 땅에 속한 것을 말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새천지 약속의 목자께서 계시록 10장에서 계시 말씀을 받아 먹으셨기에 성경 66권 인류 최고의 진리를 증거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새천지 약속의 목자를 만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시온산으로 가는 것이 추수되어 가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떠한 씨로 난 자인지 직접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